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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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얼굴 진짜 크시네요. 얼굴 진짜 크시네요. 아니 그게 아니라. 아니 그게 아니라.
그게 아니라 깜짝 놀랐어. 야, 니네가 살면서 무슨 고민이 있다고 점을 보러 오냐?
니네 몇 살이니?
저 16살이요.
중3이야?
예, 이제 고등학교 가요.
모자 벗고 이제 예의를 갖춰야 돼.
그래.
이거 좀 내려. 이것도 벗고.
예의를 갖춰야지. 내가 나이가 400살이야, 400살.
선녀님이
그럼.
이름이 뭐야?
남건우요.
건우.
네.
저 정민범입니다.
민범이, 와, 이름 멋있다.
그렇죠.
민범이는 이성한테 인기가 많겠구나, 중학생인데도 불구하고.
아, 당연하죠.
예, 당연하지.
그래.
예, 당연하지. 너
민범이가 지금 땅에서 한 3cm 정도 떠 있거든?
죽은 거예요? 죽은 거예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죽은 거냐고.
근데
내가 보니까 민범이가 지금 뭔가 이렇게 좀 침착하지 못하고 약간 좀 붕 떠 그냥 살짝 느끼지?
야.
예.
그러지?
야.
예.
우린 다 맞춰.
너네들 운동하는구나. 축구하지?
오.
너는 축구했다 얼굴에 축구라고 써 있어.
우린 다 맞춰.
너는 축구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지? 다 맞췄지?
다 맞춰. 너 얼굴에 써,
깜짝 놀랐지? <laughs> 게임하는 거 좋아하고 그냥
너 얼굴에.
오.
배그에 빠져있네.
오.
딱 느낌이 다 나와 있어. 됐어, 들어가 이제.
그래.
<laughs> 아니야.
자,
중3?
중3. 지금 꿈에 대한 얘기구나.
미래 꿈에 대한 얘기인 거구나. 아,
게임 말고 가장 좀 관심 있고 좋아하는 분야가 어떤 거지?
연기하고 운동.
연기하고 운동인데 운동 이미 늦었고 운동선수 되려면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야 되거든.
이미 늦었지. 냉정하잖아. 늦었어.
운동은 늦었어.
예, 예.
연기는 아직 안 늦었거든.
연기는 늦지 않았어.
예, 예.
근데 연기를 해본 적이 있어?
아, 예, 배웠어요.
어디서?
그
어디서?
학원에서.
학원에서.
네.
그거만 한번 해봐.
아, 진짜 해야 돼요.
여자에게.
얘기해봐.
해봐. 해봐.
그 영화 파수꾼에서 나왔던 독백인데.
응, 해봐봐. 응, 해봐봐.
야, 야,
좋다, 눈빛.
착각하지 마. 착각하지 말라고. 착각하지 마. 착각하지 말라고. 대사가 잘 기억이 안 나요.
와, 근데 눈빛이.
대박이네.
나 몰입해가지고.
몰입했어. 너 눈빛이 있다. 형도 하나 보여줘요.
나?
연기 잘하잖아요.
어떤 연기를?
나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살겠어. 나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살겠어.
야, 니네 뭘 한다고 웃어? 뭘 한다고 웃어? 지금 너 그럼 계속 그런 거 배우고 있어? 학원을 다녀 아니면 안 다녀?
지금은 관뒀어요.
관뒀어?
네.
혼자서도 연기 연습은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. 집에서 남들보다 2배, 3배로 열심히 노력을 하면 가능한데 그런 노력이 아니라 맨날 집에서 게임만 디리 때리면서 나는 꿈이 없어요라고 얘기하는 거는 모순이다 이거야.
그치? 게임이나 하고, 그럴 시간에 영화라도 한 편 더 보고 외국 진출을 꿈꾸면서 영어 단어라도 하나 더 외우고.
그럼
네.
열심히 또 노력하면 틀림없이 좋은 기회가 생길 거야.
자, 앞으로 들어와. 하나, 둘, 셋. 좋았어. 잘 저장하고.
자, 이거는 니네 두 친구 저기 출연료야.
우리 복채해야지 그러면요. 주면은.
얘는 보내자. 가. 응. 그래.
안녕히 계세요.
뭐 이런 장사가 다 있어. 아저씨 여기 같은 동업이에요 지금. 본인이 못 받을 것 같으니까 그런 거지.
중학생 아니야.